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 한 사람의 아내가 그 남편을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보지 말지니라. 신명기를 읽다 보면 별의별 법이 다 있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죠. 근데 이런 명문화된 이런 내용들은 훨씬 우리의 생활 속에 여러 군데 그 원리들이 녹아나 있는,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적용될 원칙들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 그 이웃과 싸우는 일이 늘 있죠. 이웃과 싸울 때 그 싸움을 하는 한 남자의 아내가 자기 남편을 구하려고 어, 이 급소를 잡아버린 겁니다. 아, 이건 무엇을 설명하는 것이냐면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하지 못한다, 그겁니다. 내가 하려는 목적이 아무리 고급하고 중요한 것이라 할지라도 수단을 아무거나 써도 된다는 것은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키시는 모든 일들은 그 일을 이루자고 시키는 일이 없고 우리 자신으로 하여금 그 일을 행하는 중에 완성이 되고 유익이 되고 자라나라고 그 일을 시키는 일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전도를 한다 그러면 전도를 해서 얼마나 많이 데려오느냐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도를 함으로써 우리 자신에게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어, 그 속 사람이 커, 크고 어, 그 신앙이 강해지고 하는 이익들이 우선 목적이다 이거죠. 근데 우리는 잘못해서 명분을 내세우면 그 다음에는 방법은 아무래도 좋다는 식의, 말하자면 그 옳은 일을 하는데 누가 말리랴 하는 식의 무례와 조급증을 나타내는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가시면 이 문제에 대하여 여러분 아주 대표적인 성경의 지적을 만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놀랍죠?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사자들은 당연히 이런 이 명분 있는 일로 인하여 당연히 주님 앞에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고 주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주님 앞에 제대로 칭찬을 받는 일은 뭐냐? 갈라디아서 오 장, 그 기준이 이것이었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면 어, 육체를 쫓는 걸 뭘로 아느냐? 십구 절 이하에 있죠. 육체 일은 현저하니 이러이러한 것들이라. 성령을 쫓는 건 뭘로 아느냐? 이십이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이겁니다. 이런 일들은 명분이나 무슨 목표 이상을 그 기준으로 삼지 않고 그가 선한 목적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과 방법, 수단에 있어서 얼마나 성령을 쫓는 방법으로 성취되는가가 또 하나의 확인해야 될 기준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목표하는 목적을 이루는 일이 거룩하고 선한 것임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어야 되는 겁니다. 명분 있고 옳은 일을 할 때 우린 늘 실패하곤 하죠. 그 빌립보서 이 장에 등, 그 기록되어 있는 이런 말씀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람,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가 나오는 거예요. 뭐 할 때 한 마음을 가져라? 뭐 할 때 겸손해라? 좋은 일 할 때. 좋은 일 할 때 겸손해라. 어떤 좋은 일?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을 때 너희 겸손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하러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러 오셨어요. 그가 한 번도 사람들의 미련함이나 무지함에 대해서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누구에 대해서만 꼭 화를 내시냐면 진리를 왜곡시킨 무리들, 구원의 문을 막고 방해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시비와 저주를 말씀하셨지 모르는 자들에 대해서 뭐라 그러지 않았다고요. 뭐라 그러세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래서 그 사도행전 같은 데 등장하는 예를 들면 그 일곱 집사를 뽑을 때도 보면 어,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느냐 할 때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자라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에게 칭찬을 받는 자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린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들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내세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하는 것들이 세상 사람들 눈에 볼 때 항복스럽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내용을 모르지만 저들이 뭐에서 항복해야 되냐면 우리가 추구하는 이 목표와 내용을 이루는 방법과 과정이 세상 사람들의 상식과 경우와 예의와 저들의 윤리와 도덕보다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말하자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저들은, 예수 믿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 가지는 품성이나 윤리나 혹은 예의 범절보다 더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추구하는 것과 저들이 채우려라, 채우려고 하는 그 신앙의 내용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예수 믿는 자들은 윤리 도덕에서 그 속씀에 있어서 그 양보와 희생과 겸손에 있어서 보통 믿지 않는 자들이 자연인들이 가지는 윤리와 도덕과 무슨 천성적인 성품보다 더 나가야죠. 이게 없습니다. 아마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의 민도가 아직 낮아서 그럴 겁니다. 우리 교육받는 것이 아직도 그 애들한테 경쟁적인 교육밖에 시키지 못하고 또 이 군대도 군 훈련이 너무 거칠고 어, 악을 쓰는 것은 힘이 없어서 그러는 겁니다. 힘이 없으면 악만 쓰게 돼요. 아, 예전에 그 이제 그 뭐, 어, 우리나라 영화 뭐 소재 몇 가지 없을 때 그 해병 시리즈로 돌아오지 않는 해병, 오인의 해병, 뭐, 뭐 귀신 잡는 해병 이래갖고 늘 박암, 황해 뭐 이렇게 늘 나오는 영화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기억이 없었는데 언젠가 육이오 무렵이 되면 그런 영화를 해줘요, 다시. 악을 악을 써요. 황해도 악을 악을 쓰고 박암도 악을, 잠동이도 악을 쓰고. 그게 말하자면 강한 모습인 거예요. 근데요, 동물의 세계만 봐도 강한 놈들은 악을 안 써요. 누구만 악을 쓰면 똥개만 악을 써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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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지마, 강강강강 이거만 악을 쓰고, 사자는 소리를 안 내, 소리. 잡아먹으러 가는 거야. 왜 악을 써갖고 도망가게 하겠어? 발톱을 감추고? 아, 이건 테, 이건 녹음이 안 돼서 이거 참 테이프로 듣는 사람한테는 안 됐는데. 힘 있는 사람은 악을 안 써요. 웃지요. 여러분 그 유명한 명화 벤허와 쌍벽을 이루는 레이더스라는 영화가 있었죠. 또 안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언제 신앙이 좋아질라 그래서요? 교양 과목을 제대로 한 게 없네. 해리슨 포드가 나왔던 레이더스. 그래도 몰라. 뭐 하여튼 있다고. 거기 그 아랍권에 이제 가게 됐는데 그 복면을 한 아랍 괴한 하나가 나타나고 칼을 휘두릅니다. 앞에서 막 칼춤을 춰요. 겁을 내야 되는데 해리슨 포드가 이렇게 관객 쪽을, 카메라 쪽을 쳐다보면서 웃어요. <laughs> 미친놈 아니야, 이런 식으로. 왜? 이 주머니에서 권총 꺼내서 꽝 쏴주게. 칼춤 추는 게 우습죠. 권총 갖고 있는데. 그래서 칼춤 추니까 권총 갖고 권총 춤 춰요? 그럴 필요 없잖아요. 꽝 쏘면 돼요. 강하다는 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신자들은 말이죠. 예수 믿는 걸 이렇게 그악스럽게 믿어요. 그러니까 고, 저 기도도 고함 지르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옛날엔 그냥 고함만 지르는데 요새는 손을 들고 아우성을 해요. 내 기도 듣던 하나님 딴 데, 딴 자리로 가실까 봐. 왜 이러는 게 실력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실력이 없어서. 실력이 없어서 그런다니까요. 근데 그걸 여러분 그 티비 화면 같은데 그 이상하게 아우성 치는 장면 나오면 싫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그 모습이 왜 보기 싫으냐 하면 예수 믿는 게 정신 잃는 거라 말이냐? 이렇게 비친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설교를 듣고 예배 보는 모습이 이렇게 아주 아이, 갑자기 영어밖에 생각, 사운드 해야 돼요. Insane 해 보이면 안 된다. 아니, 그럼 한국말로 뭐라 그래요, 이 목사님? 아, 귀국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예수 믿는 게 이렇게 뇌를 어디다 뽑아버리고 이렇게 소금 맞은 지렁이 같이 꿈틀거리는 거면 싫단 말이에요. 뭐 알아들어요? 근데 그게 열심 있는 행위, 그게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 때문에 그, 그 미친 짓이 본인에게나 믿는 사람들 사이에 통용된다면 그건 잘못된 거란 말이죠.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 뭐 티비에서 별거 아닌 거, 예를 들면 뭐 지난번에 우리 물난리 났을 때도 이렇게 갖다 대면, 요새는 우리나라 사람들 조금 그 높아진 게 그래요. 지난번 물난리 났을 때 마이크 갖다 대니까 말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막 울고 이러지 않고 그냥 다 망했어요. 보세요. 다 없어졌죠. 뭐. 큰일 났죠. 뭐 이러시더라고요. 옛날엔 막 울고 마이크는 뒤다 밀고 지랄이야 그러고 그랬어요. 어? 너희 재밌어서 그래. 그래서 안 그러죠. 오면 내, 내 개인적인 재난은 재난이고, 어, 이거 마이크 들이밀고 카메라 대는데 내가 미친 짓 할 필요 없다. 그래갖고 굉장히 그 침착하게 응수를 하시더라고요. 그 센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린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들을 그 명분과 그 목표가 옳다는 것 때문에 그 과정을 하나도 이쁘게 할 줄을 몰랐어요. 그거 하나 옳으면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이쁘게 하지 않았다는 거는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도 없고 책임도 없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노력과 짐을 안 진 거예요. 그 부분은 노력하셔야 돼요. 우리가 져야 하는 큰 짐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하나 더 생각할 것은 그런 이런 차원에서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모든 결과는 그에 상응하는 과정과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말하자면 이제 둘이 싸우고 있는데 남편을 피해로부터 남편이 당하는 피해를 이렇게 막아내기 위해서 상대방을 떼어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노력을 자기가 목적하는 결과가 이루어질 만한 노력을 기울여서 그 결과를 얻어내야지, 힘들인 건 십 원어치 드리고 결과는 십억어치 받으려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 말을 알아들으세요? 들인 노력에 비해서 더 큰 결과를 바라는 것을 사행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행심이 동원되는 것이 대표적으로 도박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도박이고 어디까지는 오락이냐? 그러면 봐요. 점 백 원짜리 고스톱은 오락입니다. 점 천이면 도박이 되는 거예요. 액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고스톱을 한 판 쳐서 오백 원, 천 원 따는 것은 그 노력한 대가로서 천 원쯤이면 가져갈 만하다 말이에요. 그것도 힘드니까. 응?
근데 이거 앉아서 화투장 쳐갖고 만 원, 십만 원은 이 노력과 이 게임, 이 수단으로 동원한 내용으로는 그 돈을 보상으로 받을 만한 이, 이게 안 된단 말입니다. 아시겠나이까? 그러니까 뭐가 도박이냐? 여러분 가서 슬로트 머신에 코인 넣고 땡겨서 백만 불, 이백만 불 생긴 건 다 도박이에요. 이거 땡, 한 번 땡긴 거 갖고 백만 불, 이백만 불을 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백만 불이 생기려면 백만 불이 생기기에 합당한 만큼의 과정과 노력과 어, 원인을 제공해서 가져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건 뭐냐면 너희가 얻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너희가 그 과정을 가지라. 왜? 너희한테 백억이 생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백억을 버는 자 되기를 바란다 이거죠. 백억을 버는 자가 뭐죠? 내 실력이 되는 거예요. 백억이 생긴 건 백억을 소유할 실력은 없죠. 돈이 주머니에 생겼을 뿐이고 백억을 번 것은 얘기가 다르죠. 그 백억이 있느냐 없느냐와 상관없이 백억을 번 실력이 내게 되잖아요. 이걸 우리 신앙적으로 갖다 어, 접목을 하면 무슨 얘기가 되냐면 은사주의를 잘못하면 이렇게 돼요. 에베소서 오 장에 가보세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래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어떤 차원에서 자꾸 오해가 되느냐면 신분의 구원을 받을 때 성령께서 우리와 의논하시지 않고 우리와 우리의 요청에 응하시거나 우리의 무슨 기도에 대한 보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홀로 독자적으로 어, 당신이 원인이 되셔서 오셔서 우리를 출생시켜 주십니다. 거듭나게 하십니다. 그때는 내가 무슨 원인을 제공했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뭐 도와달라고 했거나 노력을 한 것 없이 성령님께서 오셔서 홀딱 나를 바꿔놓는다고 합니다. 백팔십 도 바꿔놓죠. 불신자에서 신자로, 죽은 자에서 산 자로 바꿔놓습니다. 그럼 우린 자꾸 그 다음 무슨 오해를 하냐면 성화에 있어서, 수준의 구원에 있어서도 성령께서 오시면 나한테 없고 되지 않았던 어떤 고급한 신앙의 내용이나 신령한 것이나 영적인 실력들을 그 결과를 중생했을 때 같이 느닷없이 만들어 주실 거라는 기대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건 뭘 모르는 거냐면 출생은 자신이 하는 자가 없지만 자라나는 건 자신이 해야 된다고요. 본인이 노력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 말하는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뭐와 비교되느냐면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와 비교된단 말이에요. 술 취하는 게 뭔데? 술 취하는 건 술에 사로잡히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이 술을 먹고 술이 사람을 먹고죠. 그 말이에요. 마지막 단계. 술이 사람을 먹은 거. 술 취하지 말라. 술이 사람을 움직이죠. 자기가 뭘 하는지 몰라요. 술이 그를 흔들어놔요. 길 가다가 고함을 지르고 아무 데서나 널브러져 자고 아무한테나 돈 꺼내주고 자기의 생각과 분별과 뭐 다 술에 사로잡혀버렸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은 이것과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는 성령 충만을 술 취한 것식으로 성령이 우리를 붙잡아서 우리는 생각할 필요 없이 거룩하고 경건하고 신령하고 고급한 것들을 나는 생각이 없지만 성령이 나를 붙잡아서 이렇게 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기대를 하는 차원에서 성령 은사를 요구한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오시기를 바라고. 그러나 지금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 성령 충만은 술 취한 것과 다르단 말이에요. 달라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보시면 예를 들면 팔 절부터 봐요. <laughs> 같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런 것들은 다 무엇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분별하고 선택하고 져야 하는 책임으로 분별과 책임을 얘기해요. 성령이 나를 붙잡아서 내 생각은 없어지고 성령께서 나를 내 육체를 움직여서 거룩한 일만, 거룩한 것만, 거룩한 길로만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해요. 성령께서 원하시는 길에 내가 달려가는 거예요. 내 책임이에요. 내가 목적하는 바 그 목표에 가기 위한 과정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고급한 신앙의 경지를 성령께 떠넘겨서 도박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과정도 없고 고민도 없고 갈등도 없고 실패도 없이 그냥 산에 가서 기도 한번 하고 금식 한번 하고 나무 뿌리 하나 뽑아갖고 훌꼬도 가는 그런 꿈을 꿔요 자꾸. 오늘 이 신명기 이십오 장이 전부 그런 얘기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못 간다는 거예요. 너희가 가고 싶은 신앙상의 어떤 위치가 있냐? 노력해라, 연습해라요. 그래서 여기서 전부 그 얘기 계속 볼까요? 십 절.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죠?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생각하라. 분별하라. 선택하라. 결정하라. 책임지라. 연습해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께서 기뻐하는 길, 성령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길에 내가 연습하고 노력하고 어, 책임지고 그 길을 달려가서 그 골에 가야 돼요. 이런 것들을 기도라든가 무슨 선행을 하나 한다든가 무슨 어떤 것으로 때워서, 예? 저 화투 패 보듯이, 예? 재수 패 한번 띄워보고 야, 오늘은 횡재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덤벼들면 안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우리라는 자신이 이 목적에 가는 거예요. 이 목적지에. 어떤 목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리. 우리 안에 경건의 실력과 분별과 그걸 책임으로 질 능력이 있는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돈이 생기는 자가 아니라 돈을 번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을 소유하고 그 신앙의 완성을 요구하는 모든 성도들이 알아야 할 것은 이 신앙의 내용과 목표와 또 그것이 이루어지는 방법들에 대하여 성의를 가져야 돼요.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어떤 무슨 명분 있는 일이나 어떤 무슨 그 희생적인 일 하나 가지고 여러분이 져야 하는 짐을 하나님 앞에 슬그머니 떠넘기시지 말라 말이에요. 아까 우리 신명기 이십오 장에서 뭐라 했어요? 그러면 그 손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그의 자녀로 부름을 받아가지고 소원하는 것들, 더 거룩했으면 좋겠다, 더 강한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럼 연습하세요. 연습하세요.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될 때까지. 안 되면 왜 안 되나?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무릎 꿇고 물으시고 성경 말씀을 다시 보시고 앞선 믿음의 선배들에게 물으시고 연습하세요. 여러분의 것을 만드세요. 될 때까지 놓지 마세요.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명분 있는 목표를 가졌다. 하나님을 위해 내 진심이 있다. 이런 것으로 져야 하는 짐들과 훈련들을 슬그머니 하나님 앞에 빼돌리는 이런 사행심, 도박의 근성, 무책임한 아우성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단과 방법으로 쓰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목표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로 부르셨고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따른 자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우리의 진심으로 말미암는 사랑이요, 우리 안에 주님의 형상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이 속 사람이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무장되고 성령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자리에 이르도록 가르치신 말씀과 우리 안에서 격려하시는 그 생명의 소리를 따라 주 안에서 성실히 연습해야 합니다. 핑계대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그리고 사기쳐서 넘어가지 말고 꾀부리지 말고 열심히 진실되게 충성심과 인내심을 갖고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이르도록 채찍질할 것이요, 연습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 주 앞에 무릎 꿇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고 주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완성될 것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은 모든 심령들이 이 자리에 가도록 주님 다시 힘주시고 실족하는 자 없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